<laughs> 악마가 깨어나는 것 같아. 시원하게 가. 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제가 원래 엄청 좁은 집에 5년 정도 살다가 최근에 이사를 왔어요. 여기가 현관이에요. 그 현관에 보시면 달력이 걸려 있습니다. 달력은 언리미티드 에디션에서 사온 거예요. 여기 밑에 이렇게 두꺼비 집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가리려고 이 위에 달력을 붙여놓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보면 햇살 드는 저의 주방과 여기 좁은 거실이 보여요. 근데 보면 냉장고가 엄청 크거든요. 근데 이 <laughs> 냉장고가 이거 얼마나 큰 거냐면 보이시나요? 여기 용량? 용량 815리터예요. 제가 이거를 이사할 때 어떻게 갖고 왔냐면 저쪽 뒤에 베란다가 있거든요. 베란다에서 창문을 떼고 저의 방에서 여기 창문을 떼고 그리고 이 방문을 떼고 간신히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힘들었거든요. 제가 산 게 아니라 가까운 어르신께 받은 건데 그때 이삿짐 센터 아저씨께서 아니 분수에 맞는 걸 받아와야지 확인도 안 하고 이렇게 큰 거 받냐고 해서 엄청 <laughs> 시무룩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여기가 저의 화장실인데 휴지가 왜 이렇게 튀어나와 있지? 아무튼 또 슬픈 일 하나. 변기보다 비데가 길더라고요. 저희 어머니께서 저 엉덩이 시리지 말라고 비데를 집들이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난 또 분수에 안 맞는 변기를 산 걸까? 이랬는데 문제없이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저의 화장실 전경입니다. 되게 귀엽죠? 여기 욕조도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주로 샤워도 하고 머리도 감고 이런 용품들을 모아놨고요. 작게 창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이케아에서 산 물기 제거제로 항상 물기를 없애줘요. 그리고 이 샤워 커튼은 네이버 쇼핑에서 구입했습니다. 여기는 보시면 다 쓴 향수병으로 이렇게 디퓨저를 만들었고요. 이거는 방향제처럼 보이지만 사실 비누망입니다. 그리고 여기 칫솔, 치약, 치실, 양치컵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거는 집주인분께서 저 새로 이사 올 때 설치를 해주셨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화장을 많이 안 해서 클렌징 폼 하나 쓰고 얼굴 직후에 건조할까봐 이렇게 미스트를 씁니다.
이거는 친구가 집들이 선물로 러쉬 세트해 준 건데 입술 스크럽제예요. 너무 귀엽습니다. 이게 저의 화장실이고 항상 이렇게 스툴로 고정을 해서 열어두는 편이에요. 왜냐면 건조되라고? <laughs> 또 나름 건식이라니까요. 그리고 제가 옷을 말려두고 있습니다. 이게 좀 쪼그라들어서 늘어나라고 니트를 말렸고요. 여기가 주방이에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저 접이식 테이블이 손님들 왔을 때 펴는 거고 평소에는 저는 책상에서 밥을 먹습니다. 그래서 주방은 작지만 알찬 그런 모양새예요. 수납도 나름 잘 되고 무엇보다 볕이 너무 잘 들어서 약간 요리 유튜브를 해도 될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 컵은 제가 디자인한 컵입니다. 스타벅스 2대점에 가면 보실 수 있어요. 예쁘죠? <laughs> 저는 이 컵이 되게 본차이나거든요. 되게 얇고 가벼워서 많이 쓰고 있고요. 이 그릇 세트는 손님들 왔을 때 먹는 건데 어제 손님들이 왔다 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닥마다 꽃 모양이 다 달라요. 굉장히 귀엽습니다. 나머지는 별게 없어요. 조리도구는 최대한 스탠으로 놓으려고 애를 썼고요. 이렇게 수저통도 스탠으로 샀어요. 이거는 다이소. 그리고 이거는 제가 발리에서 사온 라탄 바구니인데 안에는 티 세트가 들어있습니다. 전 커피를 못 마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차를 주말 아침에나 아니면 여유가 될 때 저녁에 타먹곤 해요. 그리고 인덕션이 아니라 가스레인지인데 불이 세서 물이 금방 끓더라고요. 저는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발리에서 사온 나무 도마. 예쁘죠? <laughs> 이런 게 거의 한 10,000원밖에 안 해요. 그래서 손님들 왔을 때 여기다가 식전빵 같은 거 올려두는 데 쓰고요. 뒤에는 베이킹소다 조금 담아놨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베란다예요. 메인 베란다인데 제가 어제 화장품 소독을 빨아놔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고 항상 빨래를 한 후에는 이거를 두 개를 좀 열어놔야 한다고 저희 언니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열었어요. 귤. 나머지는 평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집 자체가 구옥이다 보니까 베란다가 있고 방이 있고 그리고 거실이 있고 뒤에 또 베란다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단열이 되게 잘 돼요. 여기는 해가 잘 드는 정남향이기 때문에 이렇게 빨래를 널고 보시면 나머지 계절옷 같은 거는 이렇게 리빙박스에 넣어서 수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돌아보면 저의 작은 방, 옷방이 보여요. 옷방은 이렇게 행거만 하나 두려고 심플하게 애를 썼고요. 저는 평소에 셔츠를 많이 입기 때문에 보면 셔츠가 엄청 많아요. 근데 다 되게 저 같죠? 그냥 이런 뭔가 중성적인 무드의 옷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 패딩은 평창 패딩인데 제가 이 대란 전에 딱 구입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잘 뽕을 뽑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케아에서 산 거울인데 되게 좋은 것이 이 뒤에 여러 가지를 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모자나 조끼 그리고 목도리 요것들이 이제 저의 조끼고 목도리, 발리에서 산 라탄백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이거를 이렇게 뒤에다가 숨겨놓습니다. 여기는 그냥 그런 주방용품이랑 그런 거를 가깝게 놨어요. 가방이랑 손님들 왔을 때 자고 갈 수 있는 이불, 그리고 청소기. 청소기 큰맘 먹고 다이슨으로 샀습니다. V10 카본파이버 제품이고요. 이거는 어제 친구가 집들이 선물로 돌돌이 사줬어요. 머리카락 같은 거는 이걸로 치우면 될 것 같아. 이거는 제 출근 가방인데 이 제리 인형이 이렇게 쭉 늘어나거든요. 그 뒤에 교통카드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띡 찍고 갑니다. 안쪽에는 동전도 들어가요. 너무 귀엽죠? 빈티지 샵에서 샀는데 원산지는 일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는 좀 지저분하긴 한데 이런 헤어 머리 말리는 친구들이랑 화장품? 저는 화장품이 이 안에 다 들어가요. 마스크 <laughs> 이런 것들 <laughs> 들어있습니다. 굉장히 집이 원래 예전에 살던 집이 그냥 이만했거든요. 이만한 크기에서 주방 있고 침실 있고 책상 있고 옷장 있고 그래서 진짜 정신이 없었는데 지금 5년간의 작은 방 생활 끝에 다시 직장에 들어가면서 전세 대출을 받아 이렇게 좋은 투룸에 이사를 올 수 있게 됐네요. 그렇다면 저희 집의 가장 메인이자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작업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란! 이쪽은 북향이라서 해가 잘 안 들고요. 창문을 열면 빛이 좀 들어오기는 하는데 평소에 그냥 막아놔요. 그리고 이게 저의 책상입니다. 최근 영상 보면 예전 영상과 다르게 책상이 흰색인 걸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 나무색을 사려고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그냥 흰색 책상을 한번 써보고 싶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샀는데 오염 관리가 굉장히 힘들지만 봤을 때 예쁘고 공간이 넓어 보이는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스탠드는 어디 거냐고 되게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샤오미 스탠드입니다. 진짜 좋아요. 핸드폰으로도 제어가 되고요. 물론 지금 저는 고장났지만. 그리고 이거는 아로마 디퓨저. 그리고 이거는 에어팟 2. 나머지 시계는 무인양품 거고요. 이 책상이 되게 예쁜 게 보시면 여기 곡선이 되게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투박하지 않으면서도 견고한 느낌이라 이 제품을 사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케아 같이 생겼지만 사실은 마켓 제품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이거 두 개는 이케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방을 구성할 때 가장 신경을 쓴 게 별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쭉 보면은 다 침대랑 가구가 엄청 낮게 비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천장 공간이 많이 보일 수 있도록 좀 각별히 신경을 썼어요. 왜냐면은 너무 좁은 집에 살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좀 집이 넓어 보이게 하는 것에 대한 그런 니즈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저의 유튜브 촬영 장비입니다. 유튜브 제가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여기다가 카메라를 걸어서 촬영을 하고, 이거는 팝필터인데 그냥 녹음도 저는 스마트폰으로 하거든요. 그거 할 때 이게 없으면 바람 소리가 팍 이렇게 들어가서 여러분들 귀 아프시지 말라고 요거를 샀어요. 되게 좋습니다. 10,000원도 안 해요. 그리고 이 거치대는 한 2만 원쯤? 장비보다는 컨텐츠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laughs> 이렇게 샀고, 이거는 손님들 오면은 앉을 수 있는 방석입니다. 그리고 제가 생일 선물로 킨포크 잡지를 받았는데 읽어보진 않았는데 <laughs> 이렇게 장식용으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의 실버 버튼입니다. 안녕. <laughs> 여기 포키 인형이 있고 되게 잘 만들었어요. 15,000원인가에 그냥 홍대 길거리에서 샀는데 팔에 철심도 들어있고 눈알도 움직이고 발에 스티커도 붙어있어요. 귀엽죠? 나머지는 그냥 평범해요. 이 그림도 언리미티드 에디션에서 산 사진이고요. 이게 손에 묻어요. 그래서 좀 조심해야 돼. 그리고 이거는 리소로 뽑은 포스터예요. 그래서 러브라고 써있고 기분에 따라 미피로 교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껍질을 뜯어야 되는데 전 껍질 안 뜯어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냅뒀고, 이거는 제가 예전에 켈로그 프레이크 사면은 주는 이게 틴 케이스인데 안에 이런 인센스 스틱 같은 향 제품을 넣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쓰고 있고, 여기가 사실 향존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저는 향수보다도 집에서 제가 맡을 수 있는 향을 굉장히 중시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발리에서 사온 미스트도 있고, 침대에 뿌리는 필로우 미스트, 이거는 록시땅 거네요. 그리고 이거는 디자인 페어에서 사온 건데 이런 디퓨저도 있고요. 인센스 스틱은 여기다가 꽂아서 피웁니다. 그리고 요거는 다 아로마 오일이에요. 다 천연 오일이고 대나무 숲 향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여기다가 톡톡 뿌려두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고, 그냥 방을 한번 싹 청소할 때는 우드윅의 이 캔들을 쓰는 편이에요. 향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침실은 되게 심플해요. 이게 그냥 네이버 쇼핑에서 20만 원 주고 산 매트리스인데 너무 좋아요. 근데 매트리스만 바로 깔면 안 돼서 밑에 소나무 판자를 깔았고요. 이 파란색이 이케아 거거든요. 이것도 너무 예쁘고 이케아 스탠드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잠을 잡니다. 이 귀여운 토끼랑 비둘기 쿠션은 구독자님들께서 선물해 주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말레이시아 공항에서 사온 건데 눈 위에 이렇게 올려두는 거거든요. 여기 곡식이 들어있어서 전자레인지에 데우면 따뜻해지고 냉장고에 넣으면 약간 쿨링 마스크 할 수 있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잘 때 이렇게 눈 위에 얹어두고 자면 아침에 일어나면 탁 벗겨져 있고 좋아요. 답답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제가 추위를 많이 타는 편이어서 이불도 이렇게 차렵 이불인데 온수 매트를 써요. 근데 이게 경동 나비엔 거거든요. 다 제 돈 주고 산 건데 너무 좋아요. 이게 왜 좋냐면 일단 디자인이 온수 매트 치고 너무 컴팩트하면서 예쁘고요. 이게 매트거든요. 진짜 얇아요. 보이시나요? 되게 얇은 거. 그래서 누웠을 때 이런 울룩불룩함이 느껴지지도 않고 가벼워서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아니, 얼추 저의 집을 다 보여드린 것 같은데 제가 사실 이사를 하느라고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지금도 정신이 없고 <laughs> 이번 달에만 집들이 약속이 8개가 잡혀있는데 제가 잘 해낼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저의 집을 이렇게 초대를 하고 싶어서 랜선 집 소개를 했어요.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더 멋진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영상을 마칠게요. 안녕.